안녕하세요. 서울국제직업전문학교입니다. 사회복지 분야에서 경험을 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실습을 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좋은 인맥을 쌓아보세요. 사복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과의 관계를 쌓는 것은 중요. 관계를 위해 학회 세미나 참여, 소셜미디어로 소통 강추. 둘째, 봉사활동을 경험해보세요. 사회복지 분야에서 필요한 기본적 역량을 길러보기 위해 봉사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현장에서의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 셋째, 봉사나 실습 프로그램에 지원해보세요. 대학기관에서 운영하는 봉사 실습 프로그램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이를 통해 현장에서의 경험뿐만 아니라 사회복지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지식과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직접 사회복지 현장을 찾아보세요. 주변에 있는 사회복지기관 단체에 방문 직접 현장을 보고 관심 분야에 맞는 장소를 찾아보세요. 그곳에서 직접적으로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무서워하지 마세요. 사회복지 현장 실습이 어렵다고 생각되시겠지만 자신감을 갖고 도전해보세요. 어렵더라도 경험이라는 것은 언제나 도움이 되니까요. 요약하자면 좋은 인맥 쌓기, 봉사활동 참여, 봉사나 실습 프로그램에 참여, 직접 현장 방문, 그리고 도전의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경험이 많이 필요한 분야이므로 실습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해요. 함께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사회복지 현장 실습 저희 서울국제직업전문학교와 함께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공이팔사이 공공일육입니다. 감사합니다.